저 여원구님이라고.
얘 누구, 누구세요? 아. 우후, 언제? 야, 왜나, 씨, 보이지도 않아.
야이씨, 왜 이렇게 빨리 가냐?
영상 그냥 안 찍어야 된다.
앞에 사람 놓치니까 라인이
그러니까 어 나도 잘 여기 잘 못, 뭘 몇 번 안 타봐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.
따라가기 힘드네. 어, 죽을 뻔했어. 나 방금 아까도 급경사에서 <laughs> 뒤질 뻔했어.
나도.
<laughs>
그래도 이제는 다 타고 내려오는 게 어디냐. 씨.
아 뭐야, 혹시 끌바? 끌밭! 끌밭! 오밭 아니고 끌밭!
오바 형님! 넘어졌나? 오바 형님! 아, 예.
아 예. 아니 난 끌바 하는 줄 알고, 끌바 하고 있는 줄 알고.
살짝 끌었는데 또치 형님 핑계 대는 것 같은데.
야, 씨. 여기 라인 모르고 막 들이대면 뒤지겠다.
아씨, 진짜.
아, 아까 아까 초반 살짝 오피라고 급경사에서 와 <laughs> 뒤져.
어, 왼쪽으로 붙어가는데 어떻게 왔어?
에?
그 왼쪽으로 쭉 붙어가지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.
예, 왼쪽으로 하는데 왼쪽으로 했다가 이 일로 확 들어갔더니 길이 없더라고. 어, 일단 그냥 두두둑 내려왔는데 아우, 겨우 살렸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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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,
아, 존나 힘들어! 핸들바에 무게 많이 안 실게, 안 실리게. 아, 이거 형 오일 새나 보다.
천천히 천천히 가요. 예.
와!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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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돌 굴러간다. 돌. 돌 굴러간다. 아, 뭐야, 여기 라인이 두 개네. 어, 여기 형 누웠던 데네? 아.
알아. 저거 걷다 넘어진 데가 저기잖아.
아. <laughs> 잠깐 딴 생각하면은 뭐 늦겠네.
예. 어, 어.
<laughs> 앞에 사람 안 따라, 못 따라가면 이게 크게 돌아야 되는지 작게 돌아야 되는지 안 보이니까. 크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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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 돌아!
크게 크게 돌아.
크게 돌아! 발 내리지 말고 크게 돌으라고. 그렇게 끊었다가 가면 더 힘들어.
그냥 용.
미스고는 이제 안 탈 것 같은데. <laughs>
아씨, 그랬어. 오바 형 저기 넘어질 뻔했어.
저 맨 뒤에 사람 누구지?
이거 잠깐만 아니야?
살짝 나와.
오호호호. 브레이크를 형 너무 많이 잡지 마. 어, 그런, 식- 그런 식으로 잡아야 돼. 내가 보니까 형 브레이크를 너무 꽉 잡아.
아, 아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오번이 따라온다. 빨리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페달질.
아, 그 코너킹 맞나? 어?
<laughs>
안에 코너킹 아니지?
어, 코너킹 브레이크킹 같은데.
빨리 코너킹인데. 아, 뭐하노? 뭐하노 이게 다 왔어.
형이 앞에 있으니까 좀 따라오겠네.
그래.
형이 앞에 있으니까 형 라인이 따라가겠어. 이 아저씨 라인 이상해.
<laughs>
아 힘들어. 아 근데 이 브레이크 때문에 존나 짜증나네.
마구라가 이거 분리 이거 앞 잘 차요.
아
지산 이후 지산
아니 여기 지금 오일이 좀 묻어 나오는 것 같아.
아, 새네.
응.
가서 다시 해달라 그래. 그건 어차피 돈 안 들고 해주겠네.
이거 좋은 거 확인했어요, 그러면?
응.
가자.
형!
실수가 한번 타고 나 몸이 풀려.
보여줘, 보여줘!
이거 나발이고 여기 uphill이야.
보여줘!
uphill인데 뭘 보여줘.
야, 전기, 전기 안 꺼? 야, 전기 꺼!
<laughs>
꺼! 개불어.
야, 외는 졸라 빨라! 외는 씨, 못, 졸라 약한 척하다가 미스고 타니까 도망가고. 야.
나쁜 새끼. 마지막 행동이 다른 새끼.
아유.
아.
야이씨. 야. 와, 나 진짜.
야, 외눈이 이러는구나. 병 주고 약 주고. 기다리지도 않네. 우와. 이거 어디야?
블랙홀.
이건 뭐예요?
로우 모로모로 가다가 합쳐져. 거기서 그 블랙홀 다 끝나고.
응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본야도 찍어줘요? 본야도 찍어줄게.
요한이 저기 요한이.
아니, 속도, 속도 내서 데크 넘게. 데크 넘게. 더, 더 달려야지.
바로 가! 왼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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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거기 말고! <laughs> 존나 먼데? 아, 아.